나는 구제불능이야. 아무것도 하지 못해.
아니야, 현승아. 너도 잘한 게 있을 거야. 인천광역시 교육청의 목표를 혹시 아니?
교육청? 뭐? 몰라. 나는 그런 거 모른다고.
학생 성공 시대를 여는 인천교육. 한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결대로 성장하는 교육이라고.
포기하지 않는다고? 결대로?
그래, 개인의 가치가 존중되고 발현돼야 하는 이 새로운 시대에 공동체와 협력의 가치에 기반한 개별 맞춤형 교육인 올바로, 결대로, 세계로!
올바로? 결대로? 세계로?
올바로 교육이란 학생들이 바른 인성과 시민성을 지닌 인재로 자라도록 돕는 교육이야. 이를 위해 인천교육청은 친절, 화합, 역지사지 교육에 힘쓰고 있지. 인천사회정서학습 SEL을 통한 관계맺기 교육, 1인 1스포츠 또는 1인 1예술 확대 등 학생들의 심리와 신체 건강에 모두 신경 쓰고 있어. 또 체험 중심의 인성, 효, 예절교육 참여 중심의 시민교육으로 개인 인격 도야와 공동체 함양에 힘쓰고 있어.
오, 그렇구나. 그럼 결대로는?
그건 내가 설명하지. 결대로 교육이란 학생들이 개성과 잠재력을 펼치도록 하는 교육이야. 읽기, 걷기, 쓰기 교육을 바탕에 두고 디지털 생태교육과 학생 개별 맞춤형 교육에 중점을 두는 거야. 더 다양한 교육과정과 읽걷쓰 지원 체계를 구축해 학생들이 결대로 자라나게 돕는 거지. 학생 개개인의 특성에 따라 다르게 말이야.
와, 엄청난걸? 그럼 세계로는?
마지막으로 세계로 교육이란 학생들이 인천을 품고 세계로 나아가는 글로컬 리더로 성장하도록 돕는 교육이야. 먼저 인천 3대 에듀투어와 인천길 탐방을 통해 학생들이 내 고장 인천을 바로 알고, 또 1인 1 외국어 교육을 비롯해 국제기구 외국 대학과 협력으로 인천형 세계 시민 교육을 강화하고 매년 3,000명이 국제적으로 교류하는 세계로 배움 학교 등을 운영하고 있어. 학생 중심, 체험 중심의 다양한 국제 교류로 학생들이 세계로 나아가도록 지원하는 것이 세계로 교육이야.
그렇구나. 정말 좋은 인천 교육이야. 나도 다시 한번 시작해보겠어.
올바로,
결대로,
세계로, 읽기,
걷기.
쓰기!
와!
와! 아.